백궁에는 레벨만 있습니다. 알겠죠? 이 레벨은 백궁의 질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레벨을 관리하는 팀들이 수십억이 있어요. 레벨만 관리해요. 전 우주의 인간이 388무 8800불이라는 별에 무한대 인간들이 있어요. 그 인간들을 관리하고 있어요. 레벨을. 근데 내가 갔던 별만 레벨이 있어요. 내가 갔던 별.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에는 백궁은 귀천이 있을까 없을까? 강약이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빈부가 있을까 없을까? 이 세 가지가 없습니다. 백궁은. 알겠죠? 뭐 재물을 쌓았다든지 뭐 많다든지 이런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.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한국은행을 한 개씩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. 각자. 알겠죠? 그러니까 이런 세계를 떠나서 사니까 차별이 있어 없어? 없는데 레벨은 뭐죠? 레벨을 다른 말로 말하면 뭐죠? 수준이야, 수준. 그 사람의 수준이 백궁에서는 딱 정해져 있어요. 수준. 이 수준을 영어로 레벨이라고. 그러니까 저 사람 수준이 왜 저거밖에 안 되냐? 요거. 그거는 자기가 만든 거야. 누가 부여한 게 아니야. 맞죠? 이런 빈부나 강약이나 귀천도 인연에 의해서 자기가 만든 거지만 억울하게 생각하잖아. 지구에는. 에? 억울하게 생각하는데 실제는 백궁에는 귀천과 강약이나 빈부가 존재하지가 않아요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백궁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아연 실색을 해버려요. 물론 백궁에서 나를 쳐다보면 광채가 찬란하니까 잘 안 보여. 알겠죠? 근데 레벨이 높은 사람은 내가 보여 안 보여? 보여요. 레벨이 낮은 지구인이 보면 안 보여요. 에너지 형태야. 근데 레벨이 높은 사람이 나를 보면 눈에서 불이 나면서 쫙 아름답지. 무슨지 알죠? 그러니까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데 이 수준이 낮은 자, 수준이 낮은 자들 눈에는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나를. 그리고 레벨이 높은 사람을 수준이 낮은 100궁에 있는 사람들이 500궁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면 잘 보일까 안 보일까? 눈이 부셔요. 눈이 부셔. 그러니까 눈이 같은 레벨에서 보면은 보이잖아. 근데 레벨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보면은 눈이 잘 안 보여. 그게 백궁이야. 그래서 눈이 확 눈에서 빛이 나면서 눈이 와 이렇게 막 눈이 영롱하고 아름다우면 레벨이 아주 높은 사람이야. 그러면 감전된 것처럼 돼, 사람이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우러러보는 거예요. 알겠죠?
알겠죠? <laughs> 뭘 봐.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쓰는 거 아니지. 이거는 신인은 마음으로 사물을 바라봐 버리면 모든 변화가 일어나 버려요. 이거는 인연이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. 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쳐다봐 버리면 에너지가 빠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뭐 죽기도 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렇게 돼 있을까요? 예? 여러분은 그렇게 돼 있나? 예? 예. 이 글자가 먹으로 써놨어. 이걸 써야지. 신인은 뭘로 일으킨다고 사물을? 마음으로. 마음으로. 여러분은 뭘로 일으켜요? 인인들은 말입니다. 뭘로 일으킬까요? 사물을? 인간은 말이야. 뭘 일으키긴 인연하긴 인연하는데 뭘로 인연하냐? 여러분들은 말이야. 소리로 허경영을 불러야 되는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마음속으로만 허경영 생각해서 되는 게 아니야. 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 이걸 부를 때 마음으로만 하지 말고 말로 할 경우에는 레벨이 급상승해서 올라간다는 거. 내가 왜 선거운동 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비밀을 안 가르쳐 주냐? 뭐 종이 한 장 안 돌리고 맨 소리만 질러가지고 레벨을 높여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안 가르쳐줬죠. 그러나 이제는 가르쳐줘도 될 때가 됐어. 왜? 무만 가서 안 돼요. 무가 10개가 겹칠 수도 있어. 맞아, 맞아요. 그러면 계속 부지런히 부른 자만이 500궁에서 내 옆에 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종교가 레벨이 있는 종교가 있나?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수천억 번을 불러봐. 레벨 1이 올라가나? 안 올라갑니다. 안 올라가요. 알겠죠? 내가 이런 걸 가르쳐 주는데 여러분들은 코로나 이거 겁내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독감의 종류야. 독감의 종류. 근데 독감으로 죽는 사람이 더 많아, 중국이. 중국이 1년에 독감으로 죽는 사람이 코로나로 죽는 사람보다 더 많아요. 미개국일수록. 맞아, 맞아. 왜 이리 지나치게 반응을 하냐? 왜 경제를 이 모양으로 망쳐버리냐? 참 안타까워요. 나를 불러서 허경영 부르게 하면은 KBS 불러서 한번 해버리는. 지금 있는 사람 외에는 전파가 안 돼. 전파가 안 된다 이 말이야. 그 허경영을 한 10번 그냥 연달아 불러버리면 무시무시한 현상이 와, 안 와? 오겠죠? 대답이 시원찮아. 오겠죠? 기죽지 말기를 바래요. 알겠죠? 왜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리를 지르느냐? 인연은 소리에 의해서 인연이 일어나는 거야. 여러분 소리, 여러분 마누라한테 야 이러면 천사 나가 안 나가? 근데 마음속으로 야 해봐. 나가나? 아까 처음 온 사람 이리 나와요. 이 내가 하는 말이 여러분들의 교과서야. 앞으로 이리 올라오세요. 이왕에 얼굴 팔린 거 전 세계로 나갔으니까 선생은 5개, 4개를 가져갔어 나한테 보물을. 알겠죠? 그리고 내 옆에 섰다는 거, 이 우주를 만든 자 옆에 서 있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은 인간들이 비웃겠죠. 그러나 레벨로 여러분을 관리하고 있어. 앞으로 레벨 올라가 좋은 데 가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불러. 허경영. 돈 안 받을 테니까. 그런데 내 욕하는 사람들은 조용히 해. 내.